금리 높은 특판 정보 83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월재연TV입니다. 오늘 한 번쯤 눈여겨봐야 할 금리 높은 예금 적금 특판 3종을 알려드립니다. 핵심만 요약해서 속도감 있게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로 서천농협의 특판 예금입니다. 정기예금이며 가입기간은 6개월과 12개월입니다. 가입금액 제한은 없으며 최고금리는 6개월 3.8%와 12개월 4.2%입니다. 판매기간은 7월 26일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. 서천농협 예금 특판은 NH 스마트뱅킹을 통해 비대면으로 가입 가능합니다. 농축협의 입출금 계좌가 있어야 합니다. 경영실태평가 등급은 1등급으로 우량하며 별다른 우대금리 조건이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. 두 번째로 한밭새마을금고 특판 예금입니다. 정기 예탁금이며 가입기간은 12개월입니다. 가입금액은 5천만 원까지이며 최고금리는 5%입니다. 판매기간은 7월 26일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. 한밭새마을금고 예금 특판은 창구 방문이나 비대면으로 가입 가능합니다. 창립 60주년 정기예금 빅이벤트로 출시된 특판 상품이며 경영실태평가 등급은 2등급으로 보통 수준입니다. 세 번째로 디지털 새마을금고 특판적금입니다. 정기적금이며 가입기간은 12개월입니다. 가입금액은 월 10만원 이상이며 최고금리는 6%입니다. 판매기간은 7월 26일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. 디지털 새마을금고 적금 특판은 창구 방문이나 비대면으로 가입 가능합니다. 디지털 새마을금고는 가리봉새마을금고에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. 월납입한도 제한이 없다는 게 장점이며 경영실태평가 등급은 2등급으로 보통 수준입니다. 앞으로 더 괜찮은 특판 예적금이 나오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